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는 불과 반세기 전에는 세계에서 꼴찌에서 몇 번째 안에 들어가는 빈곤 국가였습니다. 그러던 빈국이 선진국 제조업을 모방했고 열심히 일하고 연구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을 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지금 세계 십 대 경제국가가 되었고 우리의 기술과 문화를 배우고 싶어하는 나라도 생겼습니다. 같은 시대에 슈퍼컴퓨터는 수백억을 호가했지만 그것보다 뛰어난 성능을 가진 컴퓨터가 백만 원의 가격으로 지금 우리들 책상 위에 업무와 오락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태양광 또한 이와 마찬가지일 거라는 예견을 해봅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 후에는 기술의 발달에 더불어 효율도 올라가고 가격도 현저히 떨어지겠습니다. 아마도 손바닥만한 태양광 발전소가 웬만한 가전제품을 돌릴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 당장의 미비한 우려들 때문에 태양광 산업을 반대하거나 가로막아선다면 그런 미래는 오지 않을 뿐더러 가까스로 세계 시장에서 존재감을 형성하고 이왕 마련한 태양광 산업의 선진국 지위는 미래에는 태양광 산업의 후진국으로 평가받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